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 라피입니다. 밀워키에서 새로운 작업등이 하나 출시를 했습니다. M12 CML 이라는 모델명이고요. 미국 밀워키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Paint and Detailing Color Match Light라고 되어 있고, 밀워키 코리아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컬러 매치 작업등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모델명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제품은 색온도가 변환이 되기 때문에 페인트 칠이나 차량 디테일링 시에 정확한 컬러를 확인할 수 있다, 그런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런 휴대용 조명이고 색온도가 변환되는 제품들도 밀워키가 아니고 원래 뭐 방송 촬영용이나 캠핑용 쪽에서도 많이 있기는 했었거든요. 이게 뭐 없었던 제품이어서 와 신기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래도 밀워키 공구 브랜드에서 나온 거다 보니까 충격에 대한 보호라든지 다양한 화학 물질로부터 제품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좋게 되어 있다 라는 점과, 해당 M12 배터리들을 사용하면은 다양하게 배터리를 그때그때 교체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 배터리는 다른 공구들하고 호환이 되기 때문에 베어 툴로만 구매를 하면은 메리트가 있는 그런 작업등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페인트나 차량 디테일링이나 도색이나 이런 거는 하지 않기 때문에 밀워키에서 원하는 용도로 쓰지는 않을 것 같고, 지금부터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조명 매장을 운영하시거나 인테리어 업종에 계시거나 혹은 빛과 관련된 업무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 밝기는 총 3단계로 되어 있고요. 하이가 1000루멘, 미드가 600루멘, 그 다음에 로우가 300루멘입니다. 이게 확산형 타입이다 보니까 불빛이 한 군데 집중되지 않고 지금 이렇게 각도를 조금 조금씩 돌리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밝혀주는 그런 빛의 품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2700K고 3500K, 4500K, 5500K, 6500K 이렇게 5가지로 색온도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컬러라고 하는 게 어떤 불빛 밑에서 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실제 컬러를 정확하게 인지할 수도 있고 실제와는 좀 더 다르게 인식을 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노란색 불빛이다 보니까 해당 제품에 좀 더 노란기가 묻어나는 그런 느낌으로 컬러가 확인이 되겠죠. 지금은 2700이고 지금은 이제 3500이거든요. 4500, 5500, 6500 이렇습니다. 밀워키에서 얘기하듯이 페인팅이나 차량 디테일링 할 때 컬러를 좀 더 확실하게 맞춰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컬러 칩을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대조할 때 그렇게 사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불빛이 흰색이랑 노란색이랑 어떻게 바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COB 광원 부분을 촬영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흰색을 밝히는 LED하고 노란색을 밝히는 LED하고 같이 있는데 비율이 달라지는 거예요. 흰색이 많이 켜 있고 노란색이 안 켜 있으면 흰색으로 보이겠죠. 그 다음에 이게 반반 켜지면은 주백색, 혹은 흰색이 꺼 있고 노란색이 켜 있으면은 노란색, 이렇게 서로 출력값이 제어가 되면서 이 색온도를 나타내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걸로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 시중에도 색온도 변환되는 그런 조명들도 거의 흰색 LED랑 노란색 LED랑 두 개씩 짝을 지어 있으면서 이렇게 출력값을 조절해 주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은, 어떤 공간을 연출할 때 색온도 고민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주광색, 흰색 불빛으로 할지, 전구색, 노란 불빛으로 할지, 혹은 뭐 주백색, 아이보리 불빛으로 할지 고민이 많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식물 가게 하고 싶은데 어떤 불빛으로 해야 식물하고 좀 더 잘 어울릴까요? 하면은 그냥 요거 하나 들고 가든지, 아니면은 지금처럼 뭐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지금은 2700개 불빛인데요. 식물이 좀 누래 보일 수가 있어 가지고 분위기는 좋아 보일 수는 있는데 식물이 아파 보이거나 생기가 없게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거는 이제 3500K인데요. 이건 아이보리 불빛이어서 전구색보다는 좀 더 식물도 괜찮아 보일 수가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면서 색온도를 조금씩 올려가면서 이 공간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설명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조명 색온도를 사실 현장에서 설명해 주기는 되게 좀 애매한데 요게 있으니까 좀 더 상담이 직관적으로 편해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무래도 이제 이런 상담용으로 많이 쓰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페인트나 혹은 차량 디테일링을 할 때는 이렇게 근접해서 봐야지 되잖아요. 밝기가 조절이 되다 보니까 원하는 밝기로 이렇게 눈부시지 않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하나 특징이 뭐냐면은 연색성이 98입니다. 자연광이 100이 기준인데 연색성이 높다 보니까 사물의 컬러를 좀 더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면을 이렇게 비추면은 샌딩이 좀 덜 됐던지 아니면은 좀 울퉁불퉁 한다든지 이런 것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페인트 하시는 분들이나 차량 디테일링 하시는 분들, 만약에 밀워키 공구를 갖고 있다, M12 배터리가 있다 그러시면은 베어 툴 구매하시면은 요거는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M12 CML 0, 이제 0이라는 의미는 배터리가 없다 그런 표시거든요. 간단한 설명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밝기 표시랑 사용시간이 있는데 4A짜리를 쓰면은 더 사용시간이 길어지고 이제 2A를 쓰면은 사용시간이 이제 짧아진다, 이제 그런 차이도 있고, 대신에 이제 4A짜리를 끼면 무게가 좀 더 올라가니까 그 부분은 조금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탄창식, 삽입식이다 보니까 저는 좀 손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좀 두꺼운 거를 잡고 있는 듯한 그립감은 그렇게 좋지 못한 느낌인데, 손 크신 분들은 또 이제 다르게 다가오실 테니까 요거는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A를 끼우면은 무게 밸런스가 헤드 쪽하고 배터리 쪽하고 비슷하게 분배가 되다 보니까 밸런스는 좀 좋고요. 작은 거를 끼면은 좀 더 컴팩트하게 귀엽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뭐 이제 밸런스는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간단간단하게 조금이라도 가볍게 들고 다니고 싶다 하시면은 요 2A 짜리 이렇게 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을 보면은 앞부분에 이제 COB 타입으로 광원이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안에는 LED 칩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석이 큰 게 있어가지고 철판에다 붙이면은 이게 자력이 좋아가지고 쉽게 떨어지지 않으니까 요거 그냥 어디에다 붙여서 사용하시면은 작업할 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철에 이렇게 탁 달라붙고 살짝살짝 건드려도 쉽게 떨어지지는 않고요. 혹은 뭐 뒤로 이렇게 붙이더라도 쉽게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이런 천장 같은데 지금 4A 배터리를 껴놨는데도 이렇게 그냥 붙여 놓으면은 쉽게 떨어지지가 않고요. 대신에 이제 이쪽으로 무게가 좀 실리다 보니까 툭 건드리면은 네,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질 수는 있으니까 사용하실 때는 이런 부분은 조금 주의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뭐 이렇게 2A짜리를 끼우게 되면은 무게가 좀 더 가볍다 보니까 이제 천장면에다가 붙일 때는 이게 이제 좀 더 건들더라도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사용하시는 것도 또 한 가지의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색온도가 앞자리 두 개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색온도 변경 버튼이고, 요거는 밝기 변경 버튼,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이에요. 그래서 전원 버튼 누르면은 배터리가 초반에 얼마나 있는지 표시가 되고, 사용하고 있는 색온도 표시에 이렇게 인디케이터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이제 바뀌게 되고, 밝기도 이렇게 누를 때마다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하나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일반 조명에서는 3000K랑 4000K도 많이 사용하는데 그게 아니라 2700이랑 3500, 4500이거든요. 뭐 5500은 5700하고 거의 차이가 없고, 6500은 사실 주광색 조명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6500이나 혹은 6700이나. 그렇다 보니까 이 전구색, 주백색 부분의 색온도가 좀 아쉬워요. 밀워키에서 이거를 이제 처음 출시했다 보니까 나중에 출시할 때는 100단위로 해가지고 미세 조정할 수 있게 만들어 주면은 좀 더 인기를 끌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이 제품의 판매량에 따라 가지고 그런 제품이 이제 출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없을 것 같기도 해요. 옆부분하고 상단 부분을 보면은 LED의 열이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내부에 이제 뭐 냉각 팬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1000루멘밖에 안 되다 보니까 뭐 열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거든요. 그냥 자연 흡기식으로 열을 낮춰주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수 방진 등급은 IP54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뭔가 들어가면은 이 등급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이쪽 열려있는 부분에도 좀 방수 방진 처리를 그래도 좀 해놨나 보다 그런 생각이에요. 영상을 보시면은 아, 이거 어떻게 사용을 하면은 될지 영감을 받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제조사가 원하는 방향대로 꼭 써야 되는 거는 아니니까요. 필요에 의해서 선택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생각보다 괜찮다 그런 생각이에요. 혹은 뭐 더 저렴하고 더 미세하게 색온도가 조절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도 뭐 시중에는 있으니까요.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색온도가 좀 더 미세하게 조절돼서 나오면은 아마 그것도 사게 될 것 같거든요. 밀워키 작업등 같은 경우도 저는 상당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고민 안 하고 그냥 바로 질렀습니다. 밀워키 쪽의 작업등들이 라인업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지난번에도 밀워키 체험관 한번 다녀왔는데 조만간 좀 체험관 다시 방문해서 다양한 제품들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까요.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해 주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